얘들아 안녕! 오늘은 부당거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. 내용은 연애이고 연애 못하는 남자들의 잘못된 가치관을 알려줄게. 아마 충격적인 내용이 될 거야. 일단 눈을 감고 짝사랑하는 여자를 한번 떠올려봐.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? 일단 예쁠 거야. 못생긴 여자 좋아하는 남자 아직 못 봤거든. 그리고 날씬하거나 몸매가 좋을 거야. 몸매 안 좋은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도 아직 못 봤거든. 성격도 좋지? 아마 대인관계도 좋고 개념도 있을 거야. 보통은 이런 여자들을 짝사랑하더라고. 자, 이번에는 너 차례야. 짝사랑했던 사람을 떠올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너의 장단점도 떠올려봐. 십중팔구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. 야, 잠깐만 발연기 좀 해볼게. 어, 저, 저는요 착하고 친절하고 아 배려심이 많아요. 보통은 이걸 장점이라고 말하더라고. 도대체 이게 왜 장점이냐? 장점이라는 건 누가 들어도 갖고 싶은 매력을 뜻해. 착하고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 건 장점이 될 수 없어. 이건 노력 안 해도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거잖아. 이해가 잘 안 되지? 정말 현실적인 예시를 들어줄게. 너는 친절하고 못생긴 여자가 좋냐? 아니면 불친절한데 예쁜 여자가 좋냐? 바로 답 나오잖아. 친절이라는 건 핵심 가치가 아니야. 이런 건 부가가치에 해당이 돼. 자, 이번에는 친절과 배려에 대한 진실을 알려줄게. 너 이런 사람들 앞에서 불친절할 자신 있어? 나는 심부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사람이라면 자기보다 강한 사람 앞에서는 친절해지기 마련이야. 그러면 네가 왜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지 답이 나왔지? 너는 누구보다 약하고 호구 같기 때문이야. 야, 쟤 성공하더니 변했어. 너 혹시 이런 말 들어봤냐? 들어봤을 리가 없지. 성공하면 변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야. 강해지는 순간 약자들 앞에서 친절해질 필요가 없잖아. 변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불친절한 게 나쁜 게 아니라 친절할 수밖에 없는 그 찌질한 모습이 잘못된 거야. 아, 욕하기 전에 잠깐 잠깐 욕먹기 싫으니까 밑밥 좀 깔자. 적어도 연애에서는 그렇단 소리야. 다른 분야는 뭐 내가 모르겠다. 이제 밑밥 끝. 이번엔 배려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? 남자들이 배려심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던데 내가 확실하게 박살 내줄게. 나쁜 남자들한테 상처받고 우는 여자들 봤지? 그래서 너는 저 여자를 울리지 않겠다고 다짐하지? 나는 저 나쁜 놈들보다 훨씬 더 잘해줄 거야. 아니야, 틀렸어. 네가 아무리 잘해줘봤자 너를 사랑해주지 않아. 이유는 단순해. 니들이 배려하는 이유, 착해 빠진 이유는 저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잖아. 그게 너의 원래 성격이 아니야. 잘 생각해봐. 게임할 때 너의 모습은 어때? 부모 욕도 막 이렇게 서슴없이 하지 않냐? 이게 너의 본 모습이야. 근데 왜 여자 앞에만 서면 그렇게 서윗한 모습이 되는 걸까? 나는 이런 걸 구걸이라고 불러. 여자랑 어떻게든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너의 본심을 숨기는 거지. 넌 결코 서윗남이 아니야. 여자 만나고 싶어? 근데 너의 장점이 착함과 배려심과 친절이야? 야, 이 나쁜 놈들아. 세상을 그렇게 공짜로 살려고 하니까 안 되지. 부당거래를 하려고 하지 마. 거래는 누가 봐도 합리적이어야만 해. 여자가 예쁘고 몸매가 좋다면 그에 걸맞는 장점을 갖길 바래. 말을 잘하던가 돈이 많든가 같이 있으면 재밌기라도 해. 네가 생각하는 그 장점은 결코 장점이 될 수 없어. 세상을 공짜로 살려고 하지 마. 부족한 게 있으면 채워넣길 바랄게. 저는 태생부터 찐따라서 안 되는데요. 안 되긴 뭘 안 돼. 찐따였던 내가 변했듯이 너도 나랑 똑같은 방식으로 변할 수 있어. 노력하니까 말투까지 변하더라. 내 예전 말투가 궁금한 사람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링크 남겨줄 테니까 사람이 어디까지 변할 수 있나 구경하고 가. 나는 말투도 바꾼 거다. 갈게. 안녕.